오늘은 무엇을 바라보고 사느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시겠습니다. 들으시다가 큰 마음에 감동이 있으셔서 아멘으로 화답하시는 우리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설교 시작에 몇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잘 들으시고 대답을 하세요. 약속 장소에 약속 시간을 맞춰서 간 사람하고 지금 약속 장소를 향해서 가는 사람하고 누가 더 마음의 혼란이 클 것 같습니까? 네,
이행하는 사람이 혼란이.
가는 사람이 혼란이 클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약속 시간에 가서 기다리는 사람은 이미 약속 시간에 왔기 때문에 마음에 혼란이 부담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가고 있는 사람은 이거 내가 늦는데 이거 어떡하지 하는 마음으로 가기 때문에 마음에 혼란이 많습니다.
아멘.
치과병원에 가는 엄마와 아들이 있습니다. 둘 중에 누가 더 마음의 동요가 크겠습니까? 아이입니까? 엄마입니까? 아이인 것 같기도 하고 엄마인 것 같기도 하는데 우리 여기 어르신 이덕풍 어르신이 또 맞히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렇게 두 번 연타석으로 맞히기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아이는 놀라는 건 의사 선생님이 병원 가서 주사기를 꺼내드는 순간 놀랍니다. 기겁을 합니다. 그런데 엄마는 가기 전에 거기 가서 기겁할 아이를 생각하고 벌써 마음에 혼란이 생기는 것입니다. 마지막, 얼굴이 지저분한 사람과 깨끗한 사람이 서로 마주 앉으면 누가 마음에 더 혼란이 있겠습니까?
지저분한 사람이야.
예. 이솝 우화를 들으면 분명해집니다. 이솝 우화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얼굴 더러운 사람과 깨끗한 사람이 마주하면은 얼굴 더러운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깨끗한 사람은 자꾸 자기 얼굴을 만진다고 합니다. 나도 저만큼 더러운가? 더 닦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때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깨끗한 사람을 보면 지저분하니까 마음이 불안해져.
네, 그렇겠죠? 네. 1절에 보면 두 사람의 그 모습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이고 또 한 사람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입니다. 두 사람이 만나면 누가 더 마음에 혼란이 있고 불안하겠습니까? 누구죠?
좀 어려운가요? 역시 누가 혼란스러우냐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이 지금 혼란스럽습니다. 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이 혼란스러우냐? 오늘 말씀 보니까 1절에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 <clears throat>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디서부터 왔다고요? 예루살렘에서부터 왔다고 오늘 성경에 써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오늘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는 이 갈릴리까지는 거리가 100마일이 넘습니다. 100마일이라면 100km가 훨씬 넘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100km는 우리 차로 100km, 시속 100km 달려도 10분이 넘는데 걸으면은 굉장히 오랜 거리입니다. 서울에서 수원 가는 거리인데 한나절 이상 아마 걸릴 거예요. 이런 거리를 지금 달려온 겁니다. 왜 달려왔느냐? 마음이 뭔가 불안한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는데 너무도 많은 사람이 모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행사에는 사람도 몇 명 안 모여요. 팔이 날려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여태까지 함께 하신다고 말하고 또 말씀을 전하는 자기들인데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적이 일어나고 능력이 일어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불안한 나머지 예수님 앞에 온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 앞에 와서 또 뭐라고 쓰여 있느냐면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멀리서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 옆에 모여들은 거예요. 그리고 2절에 보니까 본지라 이런 말이 나옵니다. 예수께 가까이 와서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는 건가 지금 자세히 보고 있는 것이에요. 칭찬하려고 왔겠습니까? 아니겠죠. 뭔가 지금 불안하니까 예수님을 좀 깎아내려 보려고, 하나라도 흠집을 한번 잡아보려고, 그래서 예수님에게 모이는 사람들 예수님과 좀 떨어뜨려 보려고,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다니지 않고 이제 잘못하면 너희들은 뭐하고 있느냐 이런 말을 듣게 생겼으니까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분리시켜서 자기들이 아무 힘이 없다는 걸 나타내보고 싶지 않으니까 지금 아주 면밀히 살피는 것입니다. 면밀히 살피면서 뭘 보고 있느냐? 뭐 흠잡을 만한 것이 없나? 뭐 잘못된 것이 없나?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렇게 설교 말씀을 듣는데 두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은혜 받으려고 이 자리에 앉은 사람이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 목사님 혹시 뭔가 말씀 잘못하는 거 뭐 있지 않나?
요거 한번 골라내야 되겠다. 저 토시 저렇게 틀렸는데 하면 이 목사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 성도들은 전부 은혜 받으려고만 온 분들이에요.
아멘.
자, 그렇다면 아멘 크게 해보세요. 은혜 받으려고 온 분만 가득 찼습니다.
아멘.
이거 보십시오. <laughs> 그러니 예수님이 말씀 전하기가 얼마나 힘이 들으셨겠어요. 하나 흠집만 잡으려고 걸려만 봐라. 이런 마음으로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뭔가 그냥 아무거나 보고 무조건 잡아내지 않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요거에 걸려들면은 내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 하고 한 것이 뭐냐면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말을 하는지 보겠다 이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너무 정통한 분이시잖아요. 자기들부터 깜짝 놀라는 거 어디서 배웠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보면서 어떻게 저런 말을 하시지? 배움이 없는 사람인데 저의 아버지는 목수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들이 그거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뭐 성경을 예수님은 다 꿰고 있는 것이에요. 왜 성경을 다 꿰느냐? 아, 예수님이 성경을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이시니까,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니까 다 꿰고 있는 건 당연한 거예요. 아니겠어요? 성경으로 상대할 수도 없는 거예요. 성경으로. 그러니까 성경으로 안 되니까 자기들의 그 만든 법, 장로들의 규칙이라는 것, 규례라는 걸 만들었고, 그거 가지고 뭐 해당사항이 있으면 이거 가지고 이거를 예수님을 잡아내야 되겠다. 틀린 점을 이거 끄집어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것은 성경에다 더 추가한 것이에요. 자기들의 편의에 따라 사람들을 다스리고 통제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에요. 그래서 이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걸 들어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18가지나 돼요. 오늘 성경에도 몇 가지가 나왔는데 밖에 나가서 들어올 땐 물을 뿌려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 성경에 어디 있습니까? 또 밥을 먹을 땐 반드시 손을 씻고 밥을 먹어야 된다. 저는 이것에 의하면은 저는 범법자가 벌써 많이 됐어요. 저는 아침, 점심, 저녁 손 안 씻고 먹을 때가 많아요. 여기 계신 분들, 웃는 분들은 다 저와 같은 범법자 공범들입니다. 밥 먹을 때 반드시 손 씻고 먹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아이 급하면 뭐 반드시 손 씻고 먹을 땐 딱 한 번 있어요.
상추쌈 먹을 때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상추쌈 먹을 때는 손을 씻고 먹어야 돼요. 왜냐면 그거 더럽잖아요. 그 외에는 거의 손을 안 씻고 마음속에 아, 이거 손 씻고 먹어야지 기억날 때마다 손 씻고 먹는 거예요. 그런데 손 씻고 먹지 않을 때마다 너 손 안 씻고 먹었어 라고 너는 지금 규칙을 법을 어겼어 하면 전부 이거는 범법자가 되고 감옥은 아주 넘칠 것이에요. 자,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또 놋그릇 다 닦아야 돼. 아이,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좀 더러울 수 있지 않습니까? 매 순간 반짝반짝 놋그릇 닦기가 얼마나 힘든데요. 저는 시골에서 살아봐서 압니다. 놋그릇 닦니 뭐 집으로 볏짚으로도 닦고 뭐 모래로도 닦고 하여간 그냥 닦아서 반짝반짝 빛나게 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옛날에 그거 다 닦았어요.
네, 다 닦았습니다. 그거 힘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전통을 만들어 놓고 왜 만들어 놨느냐? 자기들 마음대로 백성들을 통제하려고. 그래서 그거에 걸려든 사람은 너는 죄인이야. 너는 잘못된 거야. 이건 중요하지도 않은 것 같고 사람을 얽어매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이리 갖다 놨다 저리 갖다 놨다 자기 마음대로 백성들을 이래라 저래라 하려고 그런 것이에요. 게다가 이걸 지키지 않을 때는 이 공동체에서 너는 쫓겨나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거지로 지키게 하고 그걸 어거지로 하게 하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여러분. 만약에 제가 이런 세세한 것들을 만들어 놓고 이걸 지키지 않으면 여기도 들어올 수 없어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는 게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걸 보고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규칙들을 만들어 놓고 그걸 지키려고, 그거 구원과는 아무 상관없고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저걸 정해놓고 저거 자기도 못 들어가는 걸 자기도 못하는 걸 가지고 저렇게 사람들을 못 살게 굴다니. 그래서 마치 하늘나라 들어가는 게 너희들처럼 하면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힘들다. 여러분, 바늘귀에다가 실 집어넣는 게 어렸을 땐 편하지만 지금 얼마나 힘드세요?
<laughs> 눈이
예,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처럼 천국을 들어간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낙타를 거기다 집어넣으려고 하니 그건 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이 서기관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야단을 치신 거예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는 어떻게 야단을 쳤느냐? 이 회칠한 무덤과 같은 놈들아, 이렇게 야단을 치신 거예요. 자기들도 거룩하지 않으면서 그걸 회를 칠해서 이렇게 포장했듯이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거룩하지 않은 모습으로 거룩하다고 하는 엉또당치도 않은 것을 가지고 지금 강조를 하고 하니까 우리 예수님이 보니까 저건 천국에 들어가는 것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자기들도 못 들어가면서 다른 사람도 못 들어가게 지금 만들고 있구나 라고 이 예수님이 얘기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정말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분이고 백성들을 정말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에요. 아, 저런 규칙에 얽매여서 신앙생활 하면 안 되는데 규칙보다 더 중요한 게 자유이고 평안이고 기쁨인데 평안은 하나도 없고 기쁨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도 없고 열심히 규칙을 따라만 사는 것이 저게 신앙생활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구나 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이 이걸 가만히 놔두겠어요? 우리 주님이 그걸 가만히 놔둘 리가 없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저거 하나하나 잘못된 것은 허물어야 되겠다. 내가 허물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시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어느 때는 저기 저 성전을 내가 사흘 만에 허물고 다시 지으리라. 어이 사람들은 그것을 이해를 못하는 게 어떻게 사흘 만에 성전을 저게 얼마나 오랫동안 지은 성전인데 사흘 만에 짓는가? 그것은 예수님께서 저 성전에서 제사를 지내는데 저 제사를 지내는 게 아무리 제사를 지내도 하나님께 받아들여지지 않으니 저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내가 내 몸으로 단 한 번 제사를 지냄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구원받는 길을 갈 수 있게 내가 열어주겠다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단 한 번의 제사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든지 믿는 자들은 구원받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사람들이 하는 모든 모든 것들을 타협하거나 이렇게 멀리서 왔을 때 아이 고맙다, 그 멀리서 왔구나, 나를 잘 봐주십시오 하고 예수님이 오히려 그 사람들한테 잘 보이려고 불안해하고 그들의 입맛에 구미에 맞게 행동을 하신 것이 전혀 아니셨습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강해도 상대방이 아무리 권력자더라도 백성을 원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이건 소용이 없다. 예수님은 생각을 하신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느 정도로 나빴냐면 말이에요. 부모님을 존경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게 성경의 핵심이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든 부모를 공경하려고 애를 썼는데 고르반의 전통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건 뭐냐면 멀리 있거나 어떤 일이 할 수 없을 때 고르반 모든 걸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면은 이건 하나님이 귀 얼마나 받아주시겠습니까? 그런데 고르반 하나님께 드렸다, 내 모든 것 하나님께 드렸다 해놓고 하나님께 드렸으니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실 거다. 그리고 부모님을 돌보지 않은 거예요.
또 이런 전통을 장로들이 만들어 놓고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그걸 장려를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께 드렸다 하면 부모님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죽고 나면 그 재산은 누구에게 가냐? 가족에게 가는 게 아니라 장로들에게 가는 거예요. 아, 장로들은 꼭 먹고 알 먹고예요. 나중에 이 사람들의 재산을 하나님께 고르반 드렸다는 재산은 다 받으니까 얼마나 정말 어떻게 보면 좋은 것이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장려를 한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회개를 많이 했어요. 얼마 전에 저희 아버님이 생신을 맞으셨어요. 아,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버님 생신에 가뵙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아버님께 그냥 돈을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지금도 살아계세요?
아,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걸 생각하면 얼마나 사실 그거 사명을 다한 건 아니잖아요. 가서 뵙고 식사도 대접해드리고 함께 또 어디도 가고 그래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내 마음이 고르반 장로들이 고르반 하나님께 드렸다고 하면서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하면서 내 가족은 이렇게 돌보지 않느냐 이런 마음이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고르반 장로들이 하나님께 드렸다 저 전통에 따라 산다 이렇게 나무랄 것이 아니라 나 자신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적용을 하고 있는지 제가 그걸 살펴봐야 되겠군요. 하나님은 사랑인데 내가 사랑을 얘기하면서 사랑을 표현하지 않고 실행을 하지 않는다면 이거는 저 장로들과 내가 다를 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라는 마음에 하나님 앞에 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아버님을 한번 찾아뵈야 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우리 모든 하는 일들 가운데 사랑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교회에서 예배 드리기 위해서 교회 매주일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그렇게 빠지지 않고 나왔으면 하나님께 드리는 만큼 가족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고 이웃이 어려운 사람 없는가 이렇게 돌아보기도 하고 그 사람들을 이렇게 아껴주는 마음을 가져야 이 장로들과 같은 사람이 되지 않는 거예요. 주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 바로 옆에 근접해 보려고 한 것은 자기들이 정해놓은 온갖 규칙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얽매여서 예수님 또한 마음대로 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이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옆에 와서 칭찬하거나 잘했다고 하는 일보다는 예수님을 부정적으로 보고 제자들이 하는 일을 지적하기에 바빴던 것이 바로 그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정말 세상에서 우리나라를 칭찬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화장실이 어디를 가나 깨끗하다는 겁니다. 특히 고속도로 화장실 같은 데 가보세요. 정말 휴게소는 얼마나 깨끗합니까? 그래서 중국이 화장실로는 더럽기가 유명한 나라가 중국이래요. 제 설교가 중국까지 안 가는 게 참 다행이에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북경올림픽 할 때 한국에 가서 화장실 문화를 좀 배우자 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화장실을 아무데나 들어가가지고 찍어가지고 갔다는 거예요. 아무데나 들어가서 찍어도 화장실이 다 깨끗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해외여행을 가보니까요. 해외에 가면은 화장실을 무료로 들어가는 화장실도 있지만 돈 내고 들어가는 화장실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 세상에 화장실을 돈 내고 들어가다니요. 우리 문화에는 그게 익숙치가 않지 않습니까? 어디 돈 내고 들어가는 화장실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이 화장실 앞에는 이 돈 내고 들어가야 된다는 문구가 있고, 이거 만약에 돈 내고 안 들어가면 고발한다는 문구가 있어요. 그걸 정해놓고 나라의 법에도 없는 걸 이 주인이 화장실을 만들어 놓고 들어가는 사람 앞에서 돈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들어갔다가 이 사람한테 잡혀가지고 고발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일입니까? 법에도 없는 걸 자기들이 만들어 놓고 거기 들어가는데 돈을 안 내면 고발하고 범법죄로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와 같은 일을 누가 하고 있느냐? 장로들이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장로들의 법칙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백성들을 얽어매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스승인 예수님과 함께 하루 종일 복음을 전하다 얼마나 피곤했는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장로들이라면 옆에 와가지고 뭐라고 그래야 되겠습니까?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이라면 아이고 복음을 전하셨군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들을 지금 전하시고 봉사를 하시고 섬기고 오셨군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피곤한 몸을 푸시면서 쉬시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세요. 손은 좀 안 닦으면 어떻습니까? 아, 이런 말을 하면 얼마나 이 사람들이 정말 자랑스러운 사람이고 정말 존경을 받겠습니까? 그러나 이 사람들은 그 말은 상관없이 그 노력과는 상관없이 정죄하는데 손을 왜 안 씻고 다니느냐 이런 말을 일삼았던 것입니다. 5절을 보니까 어찌하여 장로들이 전해준 전통을 따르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많은 습관들과 전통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건 성경에 없는 것일 수도 있는데 이런 것이 우리 생활 가운데 굳어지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이러한 잘못된 습관들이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걸 막는 것입니다. 이런 잘못된 습관들로 가득 차면은 우리 마음이 뭐가 되냐면은 굳어지게 되고, 이 간이 간경화가 되면 경화가 되면 죽듯이 우리 마음에 말씀이 들어와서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되는 것이에요. 몸에는 너무 편해지고 그랬지만 이 몸에 너무 편해지는 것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활동할 수 없게 만든다면은 정말로 무엇이 잘못됐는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더러운 손으로 먹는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사람의 속에서 나오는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은 지금 손을 안 씻고 먹는 것만 지적하고 그것 때문에 잘못됐다 그리고 하는데, 정말 잘못된 건 뭐냐? 속에 악독이 가득 차고 속에 믿는다고 하면서도 사랑이 하나도 없고, 그리고 속에는 악한 생각과 음란한 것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거짓말들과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으면서도 안 그런 척 겉에 휘슬 칠하고 분을 칠해서 아름답게 보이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속은 그렇지 않으면서 하는 것들이 더 악한 것이다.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서 말씀을 들으려고 왔는 그들이지만 이렇게 왔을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좀 변화됐으면 좋았겠는데 전혀 자기들의 마음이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장로들의 전통을 꾸짖으셨습니다. 외식하는 자, 입술로만 공경하는 자, 헛된 경배, 너희는 그것을 멈춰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아무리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고 아무리 날마다 예배를 드리면 뭐합니까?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전혀 없는 것. 그러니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을 들려주시도 않는 것입니다. 예배는 누구에게 드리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기보다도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예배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배 드린다 그러지 않고 예배 보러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와서 예배를 어떻게 드리나 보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는 무슨 은혜가 있고 무슨 감격이 있겠습니까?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어떻게 하는지 보러 왔습니다. 예수님께 드리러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더 이상 듣지 않고 무리를 떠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그 집에 들어갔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기거하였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나 제자들이나 예수님에 대해서 완전히 안 사람이 아니었어요. 잘 몰랐어요. 처음에 시작할 땐 이렇게 모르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그분의 은혜도 받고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무엇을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하시겠습니까? 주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신앙생활할 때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장로들의 전통이나 굳어진 습관이나 이런 것을 따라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생활 가운데 기쁨이 넘쳐서 주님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하고 교회에 오는 것이 기쁘고 교회에서 말씀 듣는 것이 기쁘고 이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너무 기쁘고 사랑을 나누는 것이 기뻐서 주님의 은혜가 가득 찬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강동수정교회 성도들은 이래서 모두 구원받으시고 모두 하나님의 음성들 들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